대개 우리는 기도라 하면 어, 간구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간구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는 단순히 우리가 간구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영적 대화이기에 그분에 대한 감사를 반드시 포함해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우리는 간구할 때조차도 그곳에는 감사하는 마음을 반드시 필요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내용은 또 무엇이고, 또 그런 감사에 담긴 의미는 또 무엇일까? 또 감사하는 자에게는 어떤 축복이 약속되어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우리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죄악으로 인해서 눈이 어두워진 자는 하나님께 절대 감사할 줄을 모릅니다. 따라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마음이, 그 심령이 감사할 줄 아는 심령으로 변화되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군대가 뒤쫓아오자 모세를 원망하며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애굽 군대의 애굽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키신 하나님의 크신 권능과 구원을 목격하고 나서 그들은 감사의 기도를 부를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입술로 시인할 뿐만 아니라 날마다 크고 작은 구원을 체험할 때에 우리의 입술에서는 감사와 찬양과 기도가 늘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지나간 삶을 돌이켜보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했을 때와 그렇게 하지 못했을 때의 차이점이 분명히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을 때 늘 답답하고 분주하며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는 어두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할 때에는 편안함, 자족함, 만족함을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 설령 내 앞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더라도 불평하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그것들에 오히려 감사하는 자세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는 하나님의 그런 크고 기이한 계획을 생각할 때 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삶을 반드시 책임져 주시고 또 우리의 미래까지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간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우리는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설사 우리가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을 때라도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 고통과 고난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실지, 어떠한 유익을 주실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이 그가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 드릴 때에 우리는 먼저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주위를 돌아보면 또 감사할 것들이 너무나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렵고 각박한 경쟁 사회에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강박해지고 협소해집니다. 그런 마음에는 만족함이 없고 근심과 불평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물질적으로 부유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높은 곳으로 잘 갈 수 있을까? 이런 것에 노심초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위를 돌아보면 그러한 돈으로, 그러한 지위로, 그러한 권력으로 살 수 없는 참으로 귀하고 소중한 것들이 그냥 은혜로 우리들에게 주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예로 들자면 정말로 끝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감사할 내용들은 정말로 무궁무진합니다. 더욱이 우리가 더욱 감사할 것은 죄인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씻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사실만 생각해도 우리는 평생토록 감사해도 부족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항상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감사하는 자에게 주어진 축복은 무엇이 있을까요? 감사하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입니다. 갈릴리 마을에서 열 명의 문둥병자가 예수님께 간구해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돌아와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자는 오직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문둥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그 영혼까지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자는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만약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다면 그들은 곧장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며 평안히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걸핏하면 불평하고 불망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에 환난을 스스로 자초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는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항상 감사하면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또 그 삶의 내용들을 가만히 돌아보면 그 신앙 상태를 어느 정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삶에 감사가 넘치면 그 신앙은 은혜 가운데, 그 신앙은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히 잘 달려가고 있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나 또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도우심의 손길을 간구할 때에도 조급하게 힘들게 도와달라고 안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놓여진 감사의 요건들, 감사의 조건들을 우리가 돌아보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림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풍성히 누리는 순천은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일생을 되돌아보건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고 또 하나님의 섭리가 아닌 것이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닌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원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가 항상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상황과 환경 때문에 넘어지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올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간구를, 우리의 감사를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온전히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